네, 오늘 큰 순종, 많은 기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삼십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자리에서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큰 은혜 주실 줄을 믿습니다. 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할 말씀 공동체 성경 읽기, 우리가 어제로 신명기를 마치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말씀으로 제가 묵상하며 받은 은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공동체 성경 읽기 신명기 마지막 날이었죠. 그렇게 신명기 말씀을 읽는 가운데 이 말씀 사 절과 오 절 말씀이 저의 마음에 들어와서 질문을 하나 나왔습니다. 바, 바로 오 절 말씀에서 나온 질문입니다. 여기서 오 절 말씀에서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라는 말인데요. 이것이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질문이 생겼습니다. 바로 첫 번째 해석인데요. 모세가 죽어서 가나안 땅으로 가지 못했다라는 해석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그 수명이 다하여서 어쩔 수 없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다. 즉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곁으로 부르셨다라는 해석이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백이십 살까지라는 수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저는 이쪽 해석이 맞는 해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 번째 해석이 제 머릿속에 들어와서 마음에서 떠나지가 않았습니다. 그 해석은 이것인데, 모세가 요단강을 건널 체력과 기력이 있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하나님께서 곁으로 부르실 때까지 기다리다가 모압 땅에서 죽었다.
라는 해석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는 겁니다. 왜냐면 이 말은 모세가 가나안 땅, 약속한, 약속받은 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눈앞에 두고도, 그리고 체력과 기력이 있고 그 눈에 총기가 사라지지 않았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해석도 완전히 말이 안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같은 칠 절 백이십 살까지 살았던 모세는 죽기 직전까지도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는 말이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꼭 이스라엘 민족과 모세가 함께 요단강을 건너지 않더라도 여호수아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건너간 후에 따로 뒤에서 기다리다가 기력과 체력이 있다면 건널 수도 있는 일이 아니었겠습니까? 하지만 모세가 그렇지 않고 모압 땅에서 죽었다라는 해석이 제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어느 쪽 해석이 맞느냐를 떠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은 모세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모압 땅에서 죽었다는 결론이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라는 말을 여러분께 질문을 드릴 때 이것이 쉬운 일이 결코 아니었다. 모세에게 그럴 능력이 있었다면 모세가 모압 땅에서 죽는 일이, 순종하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건 아주 쉽습니다. 어차피 우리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면 아, 하시는구나 하고 따라가면 되고, 안 하시고 하지 말라고 하시면 어차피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안 하면 됩니다. 우리 오 계명, 십 계명 중에 오 계명 바로 살인하지 말라입니다. 여러분, 살인 하실 마음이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그리고 살인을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 누구를 너무 원망하는 마음에 살인을 한다고 쳐봅시다.
정말 가정입니다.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가정이 그렇게 되었을 때 제가 그런 일을 저지른다면 경찰이 와서 수사를 진행하고 저를 잡아 넣은 다음에 이제 재판소에 넘겨서 저를 재판을 진행을 하고 구치, 어, 감옥에 넣어서 이제 징역을 살게 되겠죠. 그것만으로도 내가 왜 살인을 해야 되지? 나는 안 할 거야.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미 우리 삶의 조건에서 살인은 하지 않을 일로, 그리고 너무 큰 손해 때문에 하지 않을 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 계명 지키기 쉬운 일입니다. 비교적 우리에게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칠 계명, 바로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생각해 볼 때 이 일이 사실은 도둑질이라는 일이 굉장히 쉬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시를 들어보자면 이렇습니다. 우리 도둑질이라는 영역을 조금 넓게 해석해 보도록 합시다. 제가 차는 없는데 주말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누나가 타는 차를 빌려서 쓰고 있습니다. 어딜 가면 주차 자리가 항상 없어요. 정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주차장을 뺑글뺑글 돌다 보면 꼭 비어있는 자리가 있는데 어느 자리냐면 장애인 주차구역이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 장애인 주차구역은 저에게 허락된 자리가 아니죠. 우리 신체의 자유가 저보다 덜 보장된 분들을 위해서 이제 나라에서 그리고 우리 사회적 합의로서 이분들이 자동차를 좀 더 이용하기 쉽게 주차 장소를 마련하자. 이래서 그분들을 위해 마련된 장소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주차하는 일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마트에서 한 시간씩 장 볼 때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잠깐, 아, 나 이거 들어가서 물건 사고 나오는데 오 분이면 되지 않나? 오 분 정도 되지, 돼도 되지 않을까? 오 분 안에 이 구역을 사용하시는 장애인 분들이 안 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얼마나 이 마음속에 들어오기 쉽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며 그 주차 장소를 도둑질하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도둑질이 우리에게 굉장히 쉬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떠올려 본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들을 순종하는 일, 이 그 일들이 쉬운 일에서는 과연 내 능력이 허락되어 있는 일 가운데서는 쉬-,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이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저는 어, 감히 그것이 우리에게 쉬운 일이다. 즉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은 우리의 능력 안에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면 많다고 많을수록 너무나 쉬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모세가 아직 몸의 기력이 쇠하지 않았음에도 모압 땅에서 죽은 일에 대해서 저는 모세가 정말 어려운 순종을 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큰 순종을 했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하나님께 아, 모세가 정말 큰 순종을 하였구나. 아, 모세를 닮아야겠다 라고 마음을 가, 받았을 때 도대체 그러면 이 모세의 큰 순종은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라고 질문을 던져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비밀이 어디에서 왔느냐? 바로 많은 기도, 하나님을 믿는 기도에서 왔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라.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아멘. 신명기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한 정황을 볼 수 있는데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한 정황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이런 기도를 한 이유는 여호수아가 못 믿었다거나 뭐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에 더 지켜보고 싶다거나 뭐 혹시 뭐 개인의 일신의 행복을 위해서였을 수도 있죠. 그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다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거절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모세가 하나님께 일단 기도하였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 번 더 여러분께 이 중요함에 대해서 말하자면 모세가 한 번만 기도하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그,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모세가 하나님을 정말로 정말로 믿는 사람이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하여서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요. 히브리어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선하시어서 우리에게 상 주시는 이라는 걸 믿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하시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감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아 정말 좋다라고 느낄 수 있어야 하나님을 믿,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는 것은 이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은 면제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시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그리하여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기도하였습니다. 다윗도 그렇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보고 마음에 죄가 들어가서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벌을 주시는데 바로 밧세바와 다윗의 첫 아이를 하나님 곁으로 부르시는 벌을 다윗과 밧세바에게 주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신하들이 걱정할 정도로 금식하고 탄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죽은 것을 눈치채자마자 몸을 씻고 식사를 하여 사람들을 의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렇게 태세가 순식간에 바뀐 이유에 대하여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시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다윗은 기도할 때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았어요. 자기가 죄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벌 받는 게, 하나님께 벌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였을 거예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잘 믿어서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어 주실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크게 믿는 마음으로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저는 모세 또한 자신이 이제 우리가 전에도 민수기 이십 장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마음으로 바위를 두 번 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사건 때문에 모세가 모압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한 이 일에 대해서 모세도 자기가 잘못한 걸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과 누구보다 가까웠던 선지자 모세가 자기의 죄를 몰랐겠습니까? 하지만 모세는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저 땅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막으셨을 거예요. 아니, 너는 잘못을 하였고 너는 그러므로 들어가지 못한다. 여러분, 오늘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칠 절, 칠 절에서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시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께서 벌은 멸하지 않으신다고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말한 내용이에요. 하지만 모세는 그렇게 듣고도 기도한 거예요. 그렇게 알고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번번이 거절당했을 거예요. 언제까지 기도를 하였느냐? 하지만 언제나 거절당해도 언제까지 기도하였냐면 더 이상 기도하지 말라. 더 이상 그걸로 너는 나에게 기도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기도의 응답으로 단호한 거절과 모압 땅에서 죽는 결과를 받아들이게 되었지만 얻는 것이 있었으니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하는 큰 순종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새벽기도 자리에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그리고 영상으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 거절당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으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뻔히 알아요. <laughs> 아, 이런 기도 해도 될까? 하나님께 정말 죄송스러운 기도가 아닐까? 내 이 기도가 거절받는 기도가 아닐까 하는 마음이 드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기도들을 해요.
심지어는 어떤 기도까지 하냐면 원망이 드는 사람을 향하여 하나님, 저 사람에게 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는 기도까지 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 제가 오늘 앞에 선 것은 안 될 기도와 될 기도를 여러분이 구별하도록 기도하십시오, 이런 기도 제목을 드리려고 선 것이 아니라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다 기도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여러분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기도도 하나님께서 안 받으실 수도 있으시고요. 어, 내가 이상하고 내가 생각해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기도를 안 받아주실 것 같아 하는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수도 있으십니다. 모든 기도를 듣고 안 듣고는 누가 결정하시느냐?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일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라. 모든 것을 아뢰라. 그리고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염려하지 말고잖아요. 내가 걱정을 버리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거절하실 수도 있어요. 그만해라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처럼, 그리고 확고하게 완전히 거절받은 모세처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말, 믿고 혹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지는 않을까? 하나님께서 자비가 너무 크시고 긍휼하신 분이셔서 그 긍휼한 눈에 나를 넣어주시지 않을까? 그 곧 은혜를 주시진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일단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실까? 받지 않으실까? 그것은 사람이 생각할 일이 아니고 사람이 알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받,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실 것 같은 기도, 그것을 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확실히 거절 받으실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하시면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어떻게 나와 있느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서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다른 걸 주시겠다고 하신 게 아니에요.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할 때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너희 구할 것을 어떤 것은 받으시고 어떤 것은 받지 않으시리라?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기를 오늘 제가 본문에서 모세가 받은 은혜가 바로 이런 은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거절할 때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물어, 이제 늘어져서 끝까지 기도를 한 결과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그 생각을 지켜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그리고 그 결과 모세는 그의 능력, 그가 할 수 있는지 할 수 없는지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것과 같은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결과 정말로 큰 순종을 하는 은혜를 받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은, 많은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께 큰 순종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능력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자리에서 영상으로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이 기도 제목, 제가 정하는 기도 제목, 드리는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지만 개인께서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도 정말 하나님께 매달려서 모세와 매달려서 매달려서 끝까지 매달려서 그렇게 기도해서 모세와 같이 큰 순종의 은혜 받기를 여러분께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기도 제목 함께 드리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모든 것을 아뢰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재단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다 아뢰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도록 모든 것을 아뢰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라는데, 이 믿는 마음이란 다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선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기도 제목일지라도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마음으로, 자비하신 마음으로 들어주실 거다 하는 믿음, 그러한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마지막 기도 제목은 정말 끝까지 어, 어떤 기도 제목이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든 응답하시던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던 그 응답을 받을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는, 그리하여 큰 순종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기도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